GTA 또는 온타리오 주에서 아직 주택을 구입하지 않으신 분들이 주택을 구입하려는 경우 얼마나 저축을 해야 하는지 궁금하실 것입니다. 세대 간 공정성을 위한 조직인 제네레이션 스퀴즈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온타리오주의 값비싼 부동산 시장에서 주택을 구입하기 위해 온타리오 주민들이 몇 년을 저축해야 하는지와 지역별로 세분화했습니다. 현재 GTA의 주택가격으로 25세에서 34세 사이의 신규 주택 구매자는 평균 주택의 20% 계약금을 위해 충분한 돈을 절약하기 위해 27년 동안 풀타임으로 일해야 할 것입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오늘날의 고령화 인구가 이 나이에 저축해야 했던 기간보다 21년이 더 많은 것입니다. 따라서 밀레니얼 세대들이 현재의 평균 수입으로 집을 사기 위해서는 GTA의 평균 집값이 75만 달러 이상 하락해야 합리적인 가격이 되고 현재의 이자율로 80%의 주택담보대출을 감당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연봉이 1년에 17만 2천 달러까지 인상될 필요가 있는데 이는 현재의 정규직 수입의 3배 이상인 것입니다. 그럼 다른 지역은 어떨까요? 온타리오의 어느 곳에서든 집을 사려고 하는 예비 주택 소유자들은 계약금 20%를 지불할 충분한 돈을 벌려면 22년 동안 정규직으로 일해야 합니다. 오타와에서는 평범한 젊은이들이 돈을 저축하는데 14년이 걸리며 키치너 워털루 지역에서는 20년, 런던에서는 19년, 윈저에서는 14년, 해밀턴 벌링턴 지역에서는 22년이 걸립니다.